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자영업자가 모르면 손해보는 사이트는 진짜 돈을 버는 사이트입니다. 예? 자영업자가 돈을 버는 사이트가 있다고요? 네, 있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고 계속 매달 이렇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요즘 사실 물가 상승이니 뭐 대출금 이자니 또 배달 플랫폼 수수료 인상이니 시끄럽잖아요. 인건비도 그렇고요. 이제 여기에서 해법은 사실 매출 상승 아니면 마진율 상승인데 그게 쉽지는 않죠. 하지만 아주 원론적인 접근으로 본질을 잡아버리면 꽤나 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즉 매출도 매출이지만 우선 식자재 원가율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마진율 자체가 좋아지는 거고요. 본질적으로 식자재 부담이 이렇게 낮춰지는 거니까요. 게다가 식자재와 관련된 그런 시간과 비용을 동시에 좀 잡는다면 그 유휴 시간이 늘어나서 그 시간을 매장에 더 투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마켓보로라는 회사에서 만든 식봄 아시는 분들 좀 많으실 텐데 제가 오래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벌써 3년 정도 됐으니까 꽤나 시간이 좀 흘렸죠. 그때도 이제 파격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아예 거의 업계 1위의 자리를 좀 굳건히 하고 있어요. 이미 12만 명 이상의 자영업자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식봄이 그 다른 식자재 플랫폼과 조금 비교해서 뛰어난 게 뭐냐 하면 우선 뭐 쌀이나 식용유, 또 설탕, 버터 이렇게 좀 범용 식자재, 그러니까 누구나 사용해야 되는 식자재들의 가격이 저렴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모르셨던 분들이 많을 건데 한 번도 이용 안 하신 분들이 꽤 있을 텐데요. 재밌는 건 한 번 식봄에 구매를 한 자영업자분들은 절반 이상이 재구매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 비율이 무려 61%에 육박하고요. 또 직배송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쿠팡이나 이제 마켓컬리처럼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가져다주는 배송 서비스의 원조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택배 배송이랑은 다르게 이제 식자재를 주문해 놓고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이 내일 받으시는 셈이죠. 사실 이게 저렴한데 또 편하기까지 하거든요. 이렇게 빨리 가져다 주면. 그리고 다 가져다 주는 거에 더해서 심지어 이제 직배송 같은 경우는 냉장고 안에, 냉동실 안에까지 이제 적재까지 해주는 곳들도 있고요. 뭐 식자재 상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요. 자, 식봄이 저렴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판매자, 그러니까 이제 유통사가 직접 배송하는 직배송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판매자들이 원래 이제 자기 권역이 다 있거든요. 이 자기 권역이 있기 때문에 같은 루트를 돌면서도 신규 고객이 생기니까 물류 효율성이 이렇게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품 가격을 더욱 저렴하게 납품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오픈마켓 특성상 여러 판매자들이 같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판매자들끼리 가격 경쟁을 하기도 해요. 자체적으로 이제 저렴하게 식자재를 판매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서로 경쟁을 해야 되니까요. 그게 자영업자분들한테는 고스란히 저렴하게 제공할 수 있는 기틀을 이제 마련해 주는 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뭐 CJ 프레시웨이나 대상 이렇게 대기업 식자재 유통사는 물론 도매상, 또 각 업종별 전문 식자재상도 무려 2330곳이나 입점되어 있거든요. 없는 게 없다라는 얘기죠. 아마 한 번도 안 들어가 보신 분들은 들어가면 깜짝 놀랄 텐데 하나하나 손품, 발품 팔아가면서 식자재 찾는 게 좀 일이신 분들한테는 한 방에 그 고민을 해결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또 의미 있게 본 대목이 있는데 할인 혜택이거든요. 실제로 식봄을 오랫동안 이용을 해오고 계신 수원에서 일본 우동 전문점을 운영하고 계시는 그 박석봉 대표님이 계신데, 이분은 매달 그 발행되는 쿠폰을 이용해서 식자재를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를 하고 계세요. 안 그래도 좀 저렴한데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고 계신 거죠. 자, 어쨌든 이렇게 이제 저렴하게 구입하고 또 사이트만 있는 게 아니라 어플도 있어서 그때그때 주문이 가능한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또 괜찮다고 느꼈던 게 아까 말씀드린 그 직배송은 밤 9시에 주문해도 다음날 도착을 합니다. 심지어는 밤 11시에 주문해도 다음날 도착하는 경우도 있어요. 꽤나 유용하겠죠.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식자재를 구매하는 이유가 가격이랑 또 신선도 뭐 이런 것 때문인데, 오프라인 대비해서 더 저렴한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신선도 역시나 좋고요. 특히 식당을 이제 하시면 채소랑 또 정육 이런 식자재를 자주 또 많이 구매를 하게 되잖아요. 특히 더운 여름 날씨에는 이 신선도나 배송면에서 좀 걱정이 있고요. 식봄에서는 채소는 그 싱싱보장제도, 또 정육은 품질 보장제도라는 게 있는데, 이게 채소랑 정육 구매할 때 상품에 대해서 불만족했다면 보상을 해드리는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